얼마 전에 병원 진료 갔다가 30분 사이에 주정차 위반에 걸렸습니다. 단속하는 사람이 경찰은 아니고 관할 구청 직원이던데 병원이 있는 상가 주변에는 주차시설이 거의 없어 다들 잠시 주정차를 하거든요. 평소 차량이 그다지 많이 다니는 큰 도로도 아니고 그냥 상가 사이의 작은 도로인데 암튼 그날 저뿐만 아니라 일대의 수십 대의 차들이 모두 딱지를 휘날리고 있더군요. 그동안은 혹여나 신용과 관계 있을까 노심초사하며 딱지 받자마자 곧바로 냈는데 이에 그날은 엄청 열받았고 한편으론 과연 그 많은 차주가 모두 과태료를 낼까 하는 의심이. 주정차 위반 과태료는 연체료도 안 붙고 차가 압류되면 나중에 이전 폐차 처리 시 내도 된다고 하던데 혹시 그동안 닥달 통지 연락은 안 오나요? 개인 신용 등급과의 관계는요? 혹시 신용불량자, 공무원 신분일 경우 불리한 점은 없을까요? 여러분의 전문적인 지식이 필요합니다.
안녕하세요. 지식틀지기입니다. 먼저 답변 드리기 전 이미지 저작권상 화면과 음성이 고르지 않은 점 양해 바랍니다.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시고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세요. 영상을 만드는 사람에게 큰 힘이 됩니다. 답변 드리겠습니다. 님의 질문을 읽다가 저도 주차 위반 고지서를 2년간 내지 않은 것이 5건 정도 있기에 답변을 드리게 되었습니다. 쟤는 신용정보회사에서 관련 업무를 담당하고 있기에 안심하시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세금 체납의 경우에는 개인이 500만원 이상을 1년 이상 미납하였을 경우 신용불량자로 등재할 수 있도록 하고 있습니다. 만주차 위반 과태료와 같은 범칙금은 아직 신용정보로 등재하는 규정이 없으며 특히 2일 정도라면 10만원 수준일 것이므로 앞으로 규정이 변경된다 하여도 등재 기준에 해당될 가능성은 없어 보입니다. 또한 공무원을 비롯하여 신분과는 전혀 무관하며 주차 위반이나 자동차세 등은 통신요금처럼 연체나 미납을 한다고 해도 약 5% 수준의 기한경과금만 가산될 뿐 일반 대출금이나 카드 대금처럼 계속해서 이자가 합산되지는 않습니다. 세금의 경우 압류 처리를 하면 압류 비용이 가산되기는 하지만 이 경우도 압류 비용 200원에서 몇천 원 수준입니다. 하지만 어차피 차량의 거래나 말소 등을 할 때는 반드시 처리해야 하므로 금전적인 여유가 없으신 것이 아니고 지금쯤 딱지를 떼일 때 기분 상하신 것이 가라앉았다면 마음이 편하시도록 빨리 해결하는 것이 국가 재정에도 도움이 될 수 있겠다는 생각입니다. 만약 처리를 하지 않으시면 구청에서 3개월이나 6개월에 한 번씩은 계속해서 독촉장이 오게 되며 가입류 시에도 사전에 통지가 올 것입니다.
소액에 해당되므로 차번호판을 떼어가는 등의 활동은 안하리라 생각되므로 강제적인 불이익 없이 자유로운 의사로서 주차 위반, 과태료 납부 여부를 판단하셔도 될 것입니다. 지금까지 지식틀지기였습니다. 다음 영상은 더욱 호기심 많은 질문들로 업데이트될 예정입니다. 구독하시면 일상생활에서 가끔 궁금한 질문들이 함께할 것입니다. 지식과 상식 얻어가세요. 감사합니다.